쭉 내려가 있는 선이 굉장히 날씬해지고요. 호흡은 한 번 더 누를 때 후, 한 번 더 누를 때 후. 다리 뒷라인까지 날씬하게. 안녕하세요, 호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미니볼을 할 거예요. 자, 우리 회원님들도 다 미니볼처럼 얼굴이 혹시 이렇게 동그래지신 건 아니신가요? 저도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랑 같이 미니볼로 동그래진 얼굴도 갸름하게, 그리고 덕지덕지 붙은 떡살도 빼주시고요. 많이 많이 드셨던, 전을 드셨던 그런 기름기도 다 빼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두 다리는 넓게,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이 볼로 목 운동을 좀 먼저 진행할 건데요. 선생님 보시면은 늘 목이 좀 아프시고 또 목에 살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저 역시 목에 살이 많아서 되게 목이 이렇게 짧았었는데요. 지금 필라테스를 하고 미니볼을 하면서 목이 굉장히 많이 길어지고 날씬해졌어요. 보세요. 엄청 길어졌죠. 목주름도 정말 많이 없어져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볼을요, 머리 뒤쪽으로 보냅니다. 머리 뒤쪽으로 보내셨을 때는요, 뒤에 목에 딱 받쳐서 두 손으로 압착하듯이 손을 붙이지 마시고 약간 떨어뜨려서 내 손으로 목을 이렇게 앞으로 누르면서 내 목은 더 뒤로 가려고 노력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얘를요, 내릴 때는요, 마시고 팔꿈치 뒤로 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이때 볼을요, 목 뒤에서 살짝 뒤통수 중앙까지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목 뒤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 있는 선이 굉장히 날씬해지고요. 또 뒤에 있는 승모 라인도 시원하게 풀립니다. 호흡은 한 번 더 누를 때 후, 한 번 더 누를 때 후, 한 번 더 누를 때 후. 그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시고요. 오른쪽 발등을 바라보셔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눈을 감으셔도 되는데요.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볼을 왼쪽으로 돌려서 후 한번 눌러줘 보세요. 왼쪽에 어깨에 뭔가 가득 차 있던 나의 스트레스 받은 승모 라인이 지그시 누를 때마다 톡톡톡톡톡 터지면서 시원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중앙으로 와서 정렬 맞춰서 한번 꾹 눌렀으면 이번엔 왼쪽으로 보내주시면서 볼은 다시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때 나의 오른쪽, 왼쪽을 바라보시면서 오른쪽으로 볼을 꾹꾹 눌러주시면 오른쪽의 승모 라인이 톡톡톡톡 터지면서 아주 시원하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파스 바른 느낌처럼 굉장히 시원해요. 꾹 눌러주시고요. 중앙으로 와서 꾹 눌러주세요. 목에 거북이 딱지처럼 하나 붙은 살이 아주 날씬해진답니다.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서는 팔꿈치 뒤로 보냈다가 그대로 머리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 진행하겠습니다. 고개 왔다 갔다 한번 하시면서 풀어주시고 팔은 머리 위로 쭉 뻗어주시고요. 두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조금 더 넓게 하셔도 되시고요. 여기서 어깨 승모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어깨 힘 살짝 풀어서 팔꿈치 구부려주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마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때 많이 내려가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호흡으로 자, 위에 있는 손으로 볼을 잡아주시고 아래에 있는 손을 쭉 뻗어주세요. 이때 마시고 갔을 때, 올라왔을 땐 어깨 힘을 풀어주시고요. 내쉴 때는 내 손이 오른쪽에 있는 만큼만 터치. 다시 마시고 호흡은 더 길게 내쉬면서 터치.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터치. 두 번 더 할 때는 아랫배에 힘을 꽉 주시면서 터치. 자, 마지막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후. 자, 두 손으로 잡아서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어깨 힘을 완전히 풀어주셔야 되고요. 내쉬는 호흡에 제대로 오른쪽으로 쭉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가져와서 내쉬는 호흡에 쭉 뻗어서 나의 왼쪽 라인 전체를 다 오른쪽으로 끌어내는 느낌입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옆구리부터 팔 라인까지 날씬하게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마시고 어깨 힘 풀고 내쉬면서 쭉 뻗어서 그대로 우리 회오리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갈 때 엉덩이 뒤로 많이 빼주시고요. 천천히 올라오면서 동그란 원을 그리면서 처음에 있던 제자리로 옵니다. 후. 자, 이제 반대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마시고 아랫배 힘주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내려가 주세요. 내려가신 상태에서 위에 손으로 볼을 잡아주시고 아래 손은 쭉 뻗어줍니다. 이때 팔이 꺾이지 않게 해주세요. 팔이 꺾이지 않고 만약에 꺾이면서 많이 내려가신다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쭉 뻗은 상태에서 살짝 사선 위로도 뻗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마시고 팔을 갖다가 어깨 힘 풀어주시고 내쉴 때는 최선을 다해서 왼쪽으로 쭉 뻗어서 내 손이 있는데 터치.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 힘 주면서 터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터치. 두 번만 더 가겠습니다. 쭉 뻗은 팔을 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쭉 왼쪽입니다. 이때 팔꿈치를 구부려서 과부하된 나의 어깨에 힘을 풀어주시고 내쉴 때는 최선을 다해서 쭉 뻗어서 나의 오른쪽 전체 라인을 쭉 늘려주시고 이쪽이 우리 늑간하고 갈비뼈 라인인데요. 굉장히 시원해요. 다시 팔꿈치 구부려서 수축했으면 다시 이완하면서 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날씬해지는 나의 옆구리를 상상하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천천히 내려올 때는 엉덩이를 뒤로 최대한 빼서 다리 뒷라인까지 날씬하게 마시고 공을 바라보면서 내쉬는 호흡에 올라와서 처음 자세입니다. 어깨 힘 풀어주세요. 자, 이 동작을 하고 나서 바로 내려가는 쪽은 정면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때 엉덩이는 뒤로 더 빼주시고요. 다리 뒷라인, 그리고 팔은 귀 옆에서 내려가거나 또 위로 너무 올라가지 않게 쭉 뻗어서 자신의 등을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다시 마시고 올라올 때는 정면 어깨 힘 풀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후. 자, 탄탄한 등 라인을 상상하시면서 다시 마시고 올라와서 내쉬면서 어깨 힘 마지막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양팔 귀 옆에서 귀 뒤로 세 번만 올려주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마시고 완전히 내려와서 힘 다 풀어주세요. 볼이 앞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쭉 뻗어서 팔을 뻗었을 때 볼 위에 손을 얹어 놓으시고요. 다리는 바닥에 뿌리가 박혔듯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앞으로 밀 때에는 나의 상체는 앞으로 가지만 하체는 움직이지 않아요. 한 번 더 쭉 밀면서 나의 운동하면서 쌓였던 피로를 천천히 풀어줄 거예요. 양쪽 겨드랑이 사이 림프를 자극하시면서 피로 풀어주시고 꾹꾹 오른쪽, 다시 중앙 와서 왼쪽 꾹꾹 눌러주세요. 다시 중앙으로서 쭉 밀었다가 천천히 매트 앞쪽에 볼은 끼워주시고 아랫배 바라보시면서 올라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고개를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반대도 한 바퀴 돌려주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잊지 마세요.